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황자매입니다. 일단 저희가 오늘 가져올 것은 저희의 포카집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저희가 이때까지 총 모은 포카는 이만큼. 진짜 많다. 이 정도 대략 모아놓은 거를 여기와 여기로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정우 포카 먼저.
짜라라란. 이것은 제가 8월달에 입덕하고부터 모은 정우 포카입니다. 빰빠밤. 이 중에서 가장 최애 포카를 뽑는다면 저는 단언컨대 이 바로 패딩 정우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이게 정말 너무 이쁘기 때문에, 물론 가장 귀한 걸 뽑자면은 핫도그 정우가 되겠죠.
오호, 패딩 정우. 핫도그 정우.
이것을 얻기 위해서 이제 4대1로 교환을 해서 얻어낸 포카거든요. 아주 귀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가장 예전 포카부터 넣어보겠습니다. 저는 컬러 짠짜란, 이게 되겠죠? 이 포카로 말하자면 제가 입덕을 하고, 어머 뭐야, 사이즈 안 들어가잖아.
진짜?
뭐야 뭐야, 쭈그러뜨리지 마세요.
아, 안 죽었지, 안 죽었지. 근데
아니 이게 무슨, 아니 이렇게 포카 바인더를 팔아놓고서 포카가 안 들어간다.
응? <laughs> OPP와 함께라면 들어가지가 않네.
이게 무슨 황당한 경우죠?
약간 이렇게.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돼!
Oh my, 저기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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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방금 뭐, 잠시만, 저희 정우 지켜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치워주세요. 복구 시켜볼게요.
일단 레귤레이트 정우부터.
사실 이 웰컴 키트 정우는 조금 독특해서 샀어요.
독특해서요?
네, 독특하더라고요.
이건 뭐야?
그리고 짠짜잔!
이건 뭐야? 영웅 때?
이 두 개는 제가 인친에게 동시에 이제 구매를 했는데 이 두 개 다 너무 갖고 싶었는데 때마침 제 인친이 제가 이거 두 개를 다 뽑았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한테 제발 양보해주세요 이렇게 하니까 그럼 양보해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인친에게 구매를 한 상품입니다. 정말 너무 이쁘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이 포카도 참 이쁜 것 같아요.
쇠사슬?
이때만 정우가 손가락을 많이 사용하지 않던 시절이네요.
손가락을.
요즘 포카는 모두 손가락을 사용하는데.
그 다음에 또 다음 포카는요?
그리고 나서 이제 2020이 시작되었죠.
이것도 2020 거야? 아, 진짜? 벌컥 정우가?
이것이 2020 그 파트 1에 키노에 있던 거죠. 사실 불콕 정우 정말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핫도그 정우는요? 펀치 거야?
또 정우는? 응, 이건 펀치 거죠. 핫도그 정우가 진짜 귀한데 제가 이걸 얻게 되었다니. 이것은 정말 꿈만 같아요.
핫도그 정우도 얻게 된 사연이 있죠?
핫도그 정우 얻기 위해 정말 힘들었어요. 다음에는 사실 뭐가 순서인지 잘 제가 자다 깬 지가 얼마 돼서 가물가물하거든요.
이게 그냥 이게 제일 2020 거 아닌가?
그래서 그냥 막 놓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두 개, 이렇게.
<laughs> 짠짜잔. 잔든정.
<laughs>
정우가 마크의 잔을 뺏어 들었다죠? 조금 황당합니다. 이런 손가락이나 소품 활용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정우는.
저는 이것도 개인적으로 진짜, 진짜 참 이쁜 것 같은데 저는 조금 이런 취향인가 봐요. 어떤 취향인지 아시겠나요? 저는 조금 이런 느낌. 띵 패딩 정우까지. 전 사실은 정우의 모든 포카를 모으려고 하진 않고요. 제가 이렇게 마음에 드는 포카들만 쏙쏙 모으고 있어요. 전 앞으로 헤어밴드 정우랑 이제 베레모 정우만 모으면 제가 모으고 싶은 정우는 다 모은 거란 말이죠. 베레모 정우는 정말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을까요? 그럼 여러분 안녕! <laughs>
일단은 저는 동생과는 다르게 드래곤볼 하는 걸 좋아해서 모든 모은 포카가 요 정도 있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보여드릴 거는 체리밤 포카. 보라색깔 머리하고 있는 머리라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제일 먼저 처음으로 내 손으로 직접 뽑은 포카는 반지 요렇게 세트 맞춰. 그 다음에 보여드릴 포카는 일단은 네오존 거, 네오존 이게 M 버전 서클도 있고, 그 다음에 C 버전은 없고 C 버전 대신 T 버전 전도 서클이 있어요. 서클 같은 경우는 요렇게 2020 파트 1의 Past 버전 포카고요. 그리고 앞머리 까고 있는 도형이 퓨처 버전, 그 다음에 yearbook까지 요렇게 해가지고 파트 1 세트 들어갑니다. 퓨처 키노가 있어요. 키노 같은 경우는 요렇게 요게 Departure 버전, 그리고 ID 카드까지. 그 다음에 Arrival 버전은 요거 셀카로 진짜 유명하죠. 니트 입은 거, 오알롱 니트 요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액세스 카드까지. 그 다음에 키노도 다 모았어요. 키노 같은 경우는 요게 Departure 버전, 요게 Arrival 버전이에요. 그리고 제가 드디어 2020을 졸업했습니다. 양도받은 포카. Past 키노 버전만 다 모으면 2020 졸업인데 스페셜 빼고 드디어 양도를 받게 됐어요. 우와. <gasps> 우와. 포장을 되게 이쁘게 해주셨네요. Highway to Heaven. 우와. 그리고 이게 top loader에 넣어서 주셨어요. 이게 오늘 도착을 했거든요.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다음 포카는 이거는 웰컴 키트 포카 양도 받았습니다. 다음 포카는 yearbook 도영이 3 yearbook 연속 도영이 나와가지고 정말 소리소리를 질렀던 그 도영이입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2020은 졸업. 요즘에 제일 아끼는 포카는 요거. 요게 제일 제 손으로 뽑았을 때 제일 기분이 좋았어가지고
이 포카를 제일 아끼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는 도저히 도영이를 찾다가 못 찾아서 그냥 양도받았습니다. 이것도 오픈깡에서 교환을 해가지고 얻은 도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들도 이렇게 세트별로 맞춰서 넣어놓을게요.
또 제일 구하기 힘들었던 거는 요거 하키성찬. 하키성찬은 너무나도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하키성찬은. 그 다음에 성찬이 아이디 카드랑 디파처 버전 해가지고 저희 차이 포카는 요 정도까지만 갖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는 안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릴 게 얼마 전에 일개 친구가 뽑아준 해찬이, 얼마 전에 디파처 키노에서 뽑은 테일이, 이 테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테일이 액세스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저희가 일단 원래는 4테일이었는데 하나는 콜북과 같이 양도를 해드렸습니다. 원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요게 페스트 버전. 페스트 버전 키노에서 나온 샤오진. 너무 이뻐요. 요거 형광머리 샤오진. 요거 제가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요것도 페스트 버전에서 나온 윙윙. 그 다음에 요거는 하키 성찬 양도받으면서 어떤 주님님이 탈덕하신다고 쇼타로까지 다 갖다 주셨어요. 여기까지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쿤거 이어북 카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요거는 어라이벌 버전 양양 키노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쿤이랑 핸들이 액세스랑 텐 윙윙까지 요렇게 제가 나머지는 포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얼마 전에 구입한 홀로그램 카드. 엄청 늦게 나왔는데 실물을 보니까 진짜 이뻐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캐타에서 받은 요거는 특전 기능 포카는 개인적으로 아끼는 포카는 요거 두 개. 샤오진과 어떤 천사 지니님이 요거랑 두 개를 바꿔주셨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제 차이 이후로 정말 아끼는 포카입니다. 요거는 얼마 전에 나왔습니다. 벌써 이만큼 다 썼어요. 콜북이 안 다치는데 일단은 그리고 두 번째 할 거는 오늘 서면 나가서 앨범깡 한 키노입니다. 친구가 서면에서 오늘 도영 정우 바치라고 해가지고 바로 김에서 달려갔거든요. 일단 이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아, 힘들어.
무지개 뜯어요.
정우가? 정우가?
좋겠다. 와, 멘붕 왔어. 이래서 포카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제발 해줘.
돌아오세요.
와, 이것도 도영이 진짜.
진짜 있어야 될 건데.
아, 당연하죠.
나 회사에 생겼는데 안
아, 찍었다.
제대로 찍긴 찍었나?
똑바로 찍혔는지 모르겠다, 근데.
아, 지금 소리 지르지 말고.
아.
조용히 조용히.
이거 이만큼 나오면 어떡해? 이거 정도 아니에요? 와, 와,
혹시 해찬이다. 아까 재료도 많이 나왔다던데.
저 정우 처음.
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맞다.
아, 이거 싫어.
나오자마자 동생이랑 정말 소리를 소리를 질렀던 이도영, 일정우, 그다음에 하나는 유타까지.